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요, 바로 육빛 덱입니다. 이번 십 다시 삼 패치로 너프가 좀 살짝 먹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잘 나오는 김에 한번 육빛을 가보았습니다. 자, 어떻게 운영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화질이 좋아졌죠. 자, 일단 초반에는 갑바를 가져왔습니다. 르블랑 갑바죠. 초반에는 뭐 그냥 남는 거 위주로 가져온 거고요. 제가 초반 초밥을 잘 못 먹어서 원하는 걸 웬만하면 못 가져옵니다. 자, 초반에 레오나 페어가 나오면서 일단 레오나 채용할 만하죠. 자, 그리고 숲 쪽으로도 약간 보이네요. 아이번이랑 르블랑이 있죠. 자, 여기서 템이 안 나오네요. 자, 이즈리얼이랑 소라카 떠줘서 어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베인 두 개랑 나서스가 떴죠? 베인 두 개랑 나서스 정도면은 어, 초반 삼 빛이라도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은 리롤빛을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나서스랑 베인이 잘 지금 붙는다면. 자, 일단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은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템 같은 경우 리롤 빛을 하게 된다면은 어, 웬만해선 베인을 키우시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베인템이 있나요? 곡궁 빵개죠. 그래가지고 레벨업 이쪽으로 아마 생각을 할 것 같긴 해요. 자, 리롤 덱 같은 경우는 그냥 삼성 찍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삼성한테 템을 잘 줘야 좋은 거거든요. 뭐 리롤 포식자 같은 경우에도 뭐 루덴은 꼭 필요하고요. 뭐 루난 줘도 되고 레드 줘도 되고 아니면 루난 두 개 아니면 세 개 줘도 되고, 일단 템이 좋아야 되는데 리롤 빛덱 같은 경우는 베인한테 뭐 구인수라든지 일단 루나는 거의 필수고요. 이 정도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면 되는데 지금 줄템이 단 일도 없죠. 음, 그래가지고 리롤 빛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레벨업을 하고 그냥 빛 하나 넣어줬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반 삼 빛은 솔직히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다음 라운드에 그냥 정찰대 이즈리얼 하나 올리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초반 삼 빛은 진짜 의미가 별로 없어서. 사이언 두 마리, 이거는 뭐 이자 남으니까 그냥 사두는 거죠. 만약에 이성이 붙는다면 쓸 것 같긴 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금 삼 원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팔 것 같아요. 여기서 정찰대 대신, 대신 올려줬고요. 그냥 정찰대가 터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베인을 생각을 해서 정찰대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약간 이기려고 다 냈는데 삼 연패 했죠. 자, 초반엔 저도 상관없습니다. 약간 중반 육 렙 타이밍부터 계속 지면 그건 문제인데 그때부터 조금 약간 승기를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비에프 소드를 가져왔는데 지금은 수호천사를 하나 만들 계획입니다. 수호천사 빛덱에 거의 필수죠. 요릭한테 거의 필수적으로 주는데 일단 나서스한테 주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즈리얼이니까 브라움이 좀 더 낫겠죠. 레오나보다는 아직 일성이니까. 자, 그리고 나서스한테 수호천사 미리 만들어주고 어, 거인의 허리띠도 미리 만들어줬어요. 저거는 아마도 지팡이를 추가로 줘서 모렐로를 주면서 약간 빌드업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이렇게 템을 나서스한테 미리 주고 지금 빌드업 하다가 피관리 하다가 나중에 요릭 이성이 붙는다면 그대로 템을 약간 옮겨주는 식으로 해볼게요. 이 둘 중에 뭐가 좋을까 약간 고민을 해왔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침묵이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한번 딜로 찍어 누르라고 아트록스 올렸습니다. 둘 다 거기서 거기에요. 아직 일성이라, 그죠? 여기서 베인이 활약해주면서 이기게 됩니다. 지금 이 연승이죠. 자, 베인 두 마리인데 이건 솔직히 레벨업 덱을 하기 때문에 일 코짜리 삼성은 진짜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베인은 나중에 저거 그냥 이자 깨질 때가 되면 그때 팔아서, 팔아가지고 이자를 볼게요. 자, 폭풍
평안히 잠드세요.
장갑.
당신을 치유합니다.
자, 소라카 여기서 레벨업하고 리롤 좀 해볼게요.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근데 카르마가 떠가지고 이제 뭐 조합이 거의 완성이 됐죠. 일단 삼 빛, 이달, 이신비, 이정찰, 이파수꾼 요 정도만 하면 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리롤 멈췄고요. 자, 여기서 템을 거인의 결의를 나서스한테 줬습니다. 나서스 거인의 결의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거인의 결의랑 수호천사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왜냐면 어, 죽었다 살아나도 스택이 유지가 돼요. 근데 계속 맞다 보면 언젠가 죽잖아요. 약간 이렇게 약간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해되시죠? 뭔 느낌인지. 자, 여기서는 좀 더 보겠습니다. 삼 다시 여기서 레벨업 할게요 그냥. 왜냐면 어, 그냥 베인 끝까지 들고 가고 싶어서 일단 베인 한 마리 더 올렸고요.
저는 제 플, 제가 플레이할 때는 솔직히 이자를 거의 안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세질 수 있으면 충분히 세진다면 그냥 바로 레벨업해서 세지고, 연승일 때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웬만하면 만약에 지금 삼 연승이 아니라 어 그냥 일 연승이었다? 레벨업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냥 삼 연승이라서 레벨업 바로 누르고 약간 연승 이어나가는 거예요. 피관리할 겸. 소라카 이성. 이렇게 레벨업을 빨리 해놓으면 그래도 약간 고코스트 삼, 사코 애들 이런 애들이 좀 많이 보이니까 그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티어 분들 보면 진짜 돈을 계속 진짜 많이 모아서 피관리가 안 되죠. 레벨업을 안 누르니까. 뭐 그래, 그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저는 돈을 좀 막 쓰는 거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돈을 써가지고 레벨업을 해가지고 약간 피관리를 해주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렇게 약간 돈을 째는 플레이를 하면은 진짜 운빨 게임이 돼버려요. 자, 여기서 요릭을 가져오는 게 약간 베스트긴 한데 못 가져오겠죠. 이러면은 쓰레쉬나 뭐 모렐로 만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초밥에서 그 원을 나가도 그 뒤로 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연사하시면서 그냥 인코스 타시면 됩니다. 자, 지금 칠 렙을 빨리 찍은 상황이라 제드가 일찍 떴죠. 그 빛제드 각을 약간 봐도 되는데 어 지금 템을 보시면은 음전자 망토가 없고 뒤집개도 없죠. 이게 뒤집개가 이제 몬스터한테만 나와가지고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혹시나 나온다면 빛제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안 나오면은 제드는 팔 거예요. 자, 지금 덱 파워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그죠? 지금 빛들이 이성작이 약간 잘 된 상태이고 나서스 템도 진짜 좋기 때문에 지금 피관리가 너무 잘 돼 있죠. 지금 아까 꼴찌에서 일 등까지 치고 올라왔죠. 자, 여기서 오른을 사놓는 이유는 뭐 나중에 진짜 팔 렙 구 렙까지 본 다음에 어, 삼 전기 육 빛을 하고 싶었어요.
문? 어, 실력이야.
자, 상대방들 스캔해주고 정찰대가 좀 있네요. 자, 나서스 안 죽죠 이거? 이거 나서스가 피흡이 있어서 진짜 이 아이템들이 진짜 다 잘 어울려요. 그래가지고 초반에 이렇게 템이 잘 뜬다? 그러면은 그냥 만약에 자기가 빛덱을 가고 있어. 그러면은 요런 템들을 주고서 빌드업을 하시면 피관리가 잘 되실 거예요. 자, 요릭도 지금 칠 렙을 좀 빨리 찍은 상황이라 자연방으로 뜨긴 했죠.
자, 대검, 갑바, 지팡이. 아, 사 다시 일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트록스 이성 됐으니까 아트록스 올려주시고, 이거 지금 육 빛 되긴 되거든요. 육 빛. 이거 육 빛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수호천사 하나 요릭 그냥 만들어주고 이렇게 합시다. 수호천사는 뭐 두 개 정도 있으면 무난하죠. 네. 요릭은 거의 수호천사 필수니까 지금 눈 김에 하나 바로 만들어줬고요. 지금 남는 템이 저거, 어, 이거 카르마 이성 됐으면은 레오나 빼고 이렇게 올릴게요. 파수꾼 솔직히 필요 없어 보여서 그냥 약간 공속 버프 주는 느낌으로 카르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술사 챙길 겸. 그리고 레벨업 되면 바로 레벨업 눌러서 레오나 눌 거예요. 근데 지금 레벨업 돈이 안 되죠. 아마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 바로 해가지고 레오나 넣고 달 시너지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아쉽게 졌네요. 자, 지금 돈을 보시면 사십 원 레벨업 되죠. <clears throat> 이러면 바로 레벨업 해요. 돈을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무조건 자기가 지금 세지잖아요. 지금 이달 시너지 받고 이파수군까지 받을 수 있었죠. 방금 레오나를 넣음으로써 확실히 세지니까 바로 레벨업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돈이 바닥 나더라도. 자, 지금 템이 보석 건틀릿 남죠? 근데 아직 클랄불이 남았으니까 이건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싸움은 일방적으로 어, 상대가 진짜 세지 않는 이상 지금 육 비 시너지를 받고 있어서 웬만해선 거의 다 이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leveling도 굉장히 빨리 했죠. 이성작도 잘 된 편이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원하는 템이 솔직히 많진 않아요. 연운이나 아니면 루시안 그냥 가져와서 이성작을 빨리 봐도 되고요. 연운 아니면 루시안? 근데 연운은 다 뺏겼죠. 그러면은 루시안 정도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템이 어... 상관없는 게 나오더라도 사코스트 이성이면 솔직히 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초밥에서 굳이 템을 안 보고 그냥 삼 코라도 용병이라도 이성이 된다면은 그 챔피언 위주로 가져가시는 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웬만해선 템을 위주로 가져가시는 게 좋지만 그런 상황도 있다는 거. 자, 상대는 수정 정찰대 지옥 블럭스. 좀 이기는 그림이죠.
자, 여기선 돈을 계속 모아볼게요. 일단은 아직까지 돈 쓸 생각은 안 들어요. 지금 계속 이기고 있고, 어, 지금 돈을 조금만 더 모아가지고 돈 많아질 때 한꺼번에 reroll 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이 조합 뭐야? 전기? 약간 전기 노리고 있는 사람인데 레넥톤 템이 딱 전기 그 제드 템이죠. 이거 제드 뜨면 진짜 저 템 사기거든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제가 이기는 모습이네요. 자, 칼날부리고요. 지금 잭스 모으고 있는데, 어, 잭스 모으는 이유가 지금 육 빛인데 왜 모으나요? 어, 저는 나중에 저거 나서스를 갈 거예요. 솔직히 나서스 끝까지 저거 들고 갈 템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저걸 간 다음에 요릭한테 일부분 나눠주고 뭐 다른 애 뭐 파수꾼 하나 올려가지고 구 레벨에 그렇게 약간 생각 중입니다. 이거 니코도 나왔겠다. 이거 reroll 해가지고 요릭이나 루시안 빨리 찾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요릭한테 니코 쓸 거예요. 일단 잭스 이거 약간 고민되긴 하는데 일단 아까 말한 대로 사겠습니다. 여기서 요릭 빨리 찾아주고요. 요릭 안 나왔죠? 일단 타릭을 산 이유는 구 레벨에 저거 바로 넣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리 가지고 있는 거고, 나중에 돈 약간 정 안 되면 팔 수도 있는데 일단은 사놓고 있을게요. 자, reroll 계속 해줍니다. 지금 요릭 떴죠? 이거 솔직히 요릭 가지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돈을 좀 아끼려고 그냥 니코 박았습니다. 좀 돈 아끼고 빨리 구렙 찍어가지고 어, 나서스 갈고 뭐 잭스 이성 넣고 구 레벨에 타릭 같은 거 넣어서 파수꾼 시너지 받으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보석 건틀릿을 요릭한테 줄까 고민을 했는데 어, 요릭한테 주는 건 그렇게 크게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루시안 주겠습니다. 루시안도 곧 이성이니까 이성 되면 보석 건틀릿 나름 괜찮거든요. 보시면 방금 치명타 계속 터졌죠. 구십, 구십. 자, 지금 피관리 잘 돼가지고 순방은 무조건 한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돈을 모으면서 구 레벨을 볼게요. 자, 이 사람은 정찰대, 맹독 정찰대, 이 사람은 제, 제드 노리는 전기대, 이 사람은 육파수꾼, 이달, 여러가지. 약간 제드 덱을 노리는 사람이 두 명 정도 보이는 것 같은데, 그죠? 제드가 또 버프가 돼서 얼마나 쓸지 약간 기대하겠습니다. 자, 사파수 삼요술, 그리고 모렐로스는 신지드 덱이네요. 이거 뭔가 앞라인을 빨리 못 녹여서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요. 그죠? 지죠 이거. 앞라인은 빨리 못 녹여서 이거 신드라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그 뭐냐 프리 딜 해주면은 절대 못 이겨요. 자, 여기서 템은 <clears throat> 서풍 굉장히 괜찮고요. 어, 아니면은 지금 루시안 이성 돼가니까 거드라 가져와서 루시안 템 약간 생각을 해볼게요. 거드라 가져옵시다. 돈 계속 모을게요. 일단 거드라 주고 돈 모읍시다. 지금 베인을 안 파는 이유는 어... 솔직히 일 코라서 왜 안 팔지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앞라인이 좀 단단한 애들이 많았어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잡으려면 퍼뎀이 좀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잭스보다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은 베인을 쓰고 있고요. 지금 레오나만 생각해도 저거 퍼뎀이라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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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베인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베인 일 잘하고 있죠. 자, 돈 모읍시다. 루시아는 자연방 뜨는 거 좀 기다려보고 구렙 가서 리롤해서 찾을게요. 정 안 나온다면. 지금 세 명 남았고 상대방들 조합을 생각해서 약간 조합을 맞추는 게 좋은데 지금 너무 육 빛이란 게 정해져 있죠. 상대는 맹독 정찰대네요.
애쉬 너무 프리딜이라서 좀 힘들 것 같긴 하죠. 근데 지금 <laughs> 육 빛이 너무 사기라서, 아, 너무 사기까지는 아니고 너프 먹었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육 빛은 좋죠. 예, 좋아요. 너프가 돼도 진짜 심한 너프는 아니었기 때문에 쓸만합니다. 지금 정찰대도 있고 뭐, 어, 제드덱도 있어가지고 뭐 덤불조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레벨업 해가지고 레벨업 되죠? 레벨업 해가지고 reroll 다 돌리도록 할게요. reroll 해보고 루시안 떴죠? 이거 잠깐만요. 상대방 섭 이거 일단 루시안 이거 팔고 사고 타릭 올리고 나서스 빼고 하겠습니다. 나서스 빼고 잭스 올리고 요렇게 이러면 시너지 이쁘게 나오죠. 레벨에. 타릭 수호천사 줘서 궁 필수적으로 한 번 이상 쓸 수 있게 해주고요. 지금 수정을 받은 게 아니니까 덤불조끼 넣어주면서 약간 탱킹력 키워줍니다. 궁 한번 썼죠? 이거 뭔가 궁 한번 써서 이긴 것 같은 느낌? 그죠? 자, 여기서 이제 배치를 해줍니다. 배치. 지금 이제 공속 버프를 누구 주냐 약간 그게 문제인데, 지금 루시안이 이성이잖아요? 루시안이 이성이라서 요렇게 일단 배치해봅니다. 서풍 하나 있는데 지금 베인 위시거든요? 베인 띄워주는 거 나쁘지 않아서. 상대는 제드덱이네요. 일단 제드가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이온 충격기 이번에 버프 먹었죠. 음. 진짜 큰 버프는 아닌데 그래도 버프 먹었으니까. 자, 일단 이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할 게 없어요 딱히. 일단 reroll 해가지고 뭐 타릭 이성이나 뭐 아니면 아무무 이성 먼저 되면 아무무 써도 되고요.
시작하겠소.
그냥 reroll 해가지고 이성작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학살을 택했지.
여기서 빌럭스가 떴는데 어... 솔직히 빌럭스 채용 가치를 못 느꼈어요. 지금 구빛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구빛보다 그리고 지금 달시너지랑 그냥 신비술사, 뭐 파수꾼 요런 거 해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았어요. 뭐 제드덱도 있고 해가지고 신비술사 하나 정도 있는 게 좋고, 지금 제드덱 마지막으로 남았죠. 요거는 그냥 이거 탈의기성 빨리 만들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져왔어요. 일단 탈의기성이나 아, 탈의기성이나 아무무 이성 뭐든 하나만 빨리 붙어주는 게 좋아요. 아무무.
영원히 친구하자.
요러면은 이제 상대가 제드덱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전기력 사전기네. 사전기면 좀 힘든데, 어...
이리 와.
일단 아무무 이성 되니까 이성 된 거로 합시다. 잭스 위로 빼주고 잭스한테 장갑 줄게요. 자, 일단 싸우는 거 한번 볼게요. 지금 나미 궁에 다 띄워지고 있고 제드가 왼쪽으로 뛰죠. 요거 하나 캐치해두고, 아까 이겨가지고 솔직히 이길 줄 알았는데 지금 사전기라서 확실히 다르네요. 그죠? 자, 여기서 배치를 이제 음, 루시안을 오른쪽으로 당길 거고 아무무를 왼쪽에 놔서 제드 궁 무조건 맞추게 할 거고, 일단 그 두 개
친구하자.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정도만 생각을 해볼게요. 제드 왼쪽으로 뛰죠, 여전히. 그리고 신지드도 왼쪽 아래로 가니까 이거 이렇게 놓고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안되면 루시안을 오른쪽 구석으로 뺄 거예요. 이거 근데 절대 못 이길 것 같거든요. 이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생각해보고 그게 맞다면은
영원히 친구하자.
바로 칭찬해드립니다. 저는 이길 수 없다고 봅니다. 이제 저로서는 지금 제드 이성에다가 템이 정석에다가 사전기죠. 예, 뭐 사파수꾼, 삼파수꾼은 필요 없고요. 그냥 사전기, 이성 제드 템, 템 근본. 절대 못 이기죠.
이건 바람럭스를 해도 소용이 없고, 이건 솔직히 저는 타릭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무적일 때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약간 그런 그림을 하고 싶어서 좀 타릭 모아봤는데 안 떴고, 이거 아까 말한 대로 그냥 루시안 위로 구석으로 올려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게 싸움 구도는 제일 베스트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번 볼게요. 일단 제드 한번 묶였고, 아 이게 좀 아쉽다. 나미궁 다 맞는. 일단 루시안이 프리 딜 해주고 있긴 해요. 아, 자 이렇게 게임이 집니다. 자, 그래도 약간 초반에 진짜 극초반에 계속 지다가 어 약간 중반부터 빛덱이 약간 보이니까 빛덱으로 약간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약간 그런 운영법 보여드렸고요. 육빛이 너프가 돼도 큰 너프가 아니기 때문에 쓸만은 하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